안녕하세요. 끝내주는 칠장입니다. 오늘은 줄눈 시공 현장인데요. 진산마을성원상떼빌 아파트를 찾아왔습니다. 오늘 시공 현장을 보시게 되시면은 백화 현상이 아주 극심한 현장이었습니다. 약 육 년 전에 욕실 수리를 하셨는데 그때 당시 덧방으로 시공을 하셨다고 하네요. 그런데 지금 줄눈들이 다 탈락을 하면서 동시에 백화 현상이 아주 심하게 발생된 현장이었습니다. 줄눈 시공을 위한 밑작업으로 그라인더로 줄눈을 제거하는 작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오늘 시공 현장은 바닥은 케라폭시로 시공을 하는데 줄눈의 깊이를 확보하기 위해서 그라인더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바닥 줄눈 제거 작업이 끝나고 난 뒤에는 벽줄눈 제거 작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벽체는 폴리우레아로 줄눈 시공을 하기로 했는데요. 바닥은 워낙 오염이 심해서 케라폭시로 진행을 해드리고 벽체는 폴리우레아로 시공을 함으로써 가격과 기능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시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줄눈을 제거하고 나면은 진공청소기를 이용해서 분진가루들을 제거해줍니다. 바닥은 물론이고 벽체에 있는 줄눈 사이사이에 있는 분진들을 모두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줄눈 시공을 진행을 하는데요. 우선적으로 벽체 먼저 진행을 합니다. 줄눈의 깊이와 폭을 확인해 가면서 정확한 압으로 줄눈을 시공을 해줍니다. 그 다음 바닥 케라폭시 줄눈 시공을 해드리는데요. 오늘 시공하는 색상은 케라폭시 일일이 번 미디움 그레이로 시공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에폭시 줄눈제인 케라폭시가 줄눈 사이에 가득 들어갈 수 있도록 꼭꼭 눌러가면서 채워주었습니다. 케라폭시 시공은 넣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닦아주는 작업도 아주 중요합니다. 케라폭시는 에폭시계 줄눈이기 때문에 수차례에 거쳐서 닦아주는 작업을 해주었고요. 마지막으로는 에폭시 리무버를 사용을 해서 깨끗하게 닦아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줄눈 시공이 끝이 났습니다. 바닥은 아주 단단한 케라폭시로 시공을 진행해 드렸고요. 벽체는 폴리우레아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추가로 실리콘까지 시공을 해주셨는데요. 깨끗한 화장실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누수로 발생될 수 있는 하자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 줄눈 시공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